안녕하세요. COMS TV 불쑥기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수요일의 남자, 영탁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무슨 소식일까요? 영탁은 뽕숭아학당 때부터 매주 수요일이면 안방에서 시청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최근에는 신랑 수업까지 출연하며 수요일이면 어김없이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이런 영탁이 다시 편먹고 공칠이로 매주 수요일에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편먹고 공칠이는 최장수 골프 예능 프로그램으로 시즌 일부터 시작해 시즌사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까지 방송되었습니다. 이제 편먹고 공칠이 시즌 파이브가 예고되며 화려한 라인업이 출동합니다. 특히 영탁이 합류하며 이경규, 강호동, 영탁, 차태현까지 최고의 승부사들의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방송되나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수요일에 남자가 다시 돌아왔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영탁이 출연하는 편먹고 공칠이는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후 열 시 사십 분에 첫 방이 시작합니다. 앞으로 다시 수요일에 영탁을 티비에서 만날 수 있어서 행복이 다가옵니다. 이번 시즌 파이브는 국내를 넘어 베트남으로 스케일을 확장했습니다. 특히나 영탁은 필리핀과 태국을 거쳐 베트남에까지 이름을 알릴 예정입니다. 첫 방에서는 이대호와 은지원, 차태현과 홍경민도 합류하며 최고의 골퍼 열두 명이 진정한 승부사의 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번 시즌오에서는 박미선과 프로골퍼 유현주가 지난 시즌보다 더 강해진 입담으로 중계를 이어가며 프로그램에 활력을 넣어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수요일에 남자 영탁의 합류로 편먹고 공칠이는 이경규, 강호동, 차태현, 영탁 등 최고의 어벤져스 군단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오늘은 SBS 편먹고 공칠이 시즌파이브가 방송 날짜가 수요일로 확정되며 수요일에 남자가 다시 돌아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탁이 출연하는 편먹고 공칠이는 에스비에스에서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후 열 시 사십 분에 첫 방송이 시작됩니다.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